원장께서는 이십삼 년 십이월 말에 존칭 생략하겠습니다. 윤석열, 신원식, 김용현, 김명수 합참의장, 여인형 등과 만찬하신 적이 있죠.
그런 만찬이 있었던 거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그 자리에서 대통령이 비상대권에 대해서 언급하신 바 있죠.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신원식, 김용현, 여인형 그리고 대통령과 관저에서 만찬하신 적 있죠.
삼월하고 사월 사이에 차례 만찬을 한 적이 있습니다.
예, 그렇죠. 거기에서 다시 대통령이 비상대권 말씀을 하셨고, 어, 국방장관 신원식과 김용현 처장, 당시 경호처장과 입장 차이가 있었다는 것을 현장에서 보셨죠.
그런 사실이 없습니다. 비상대권이라는 말씀을 제가 기억하지
예. 지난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 정보위원회에서 중곧 원장께서는 국정원의 내란 개입이 없었다. 그래서 명예를 지킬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셨죠. 즉 윤석열의 내란 행위는 불명예스러운 것이며 위헌 위법적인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제가 해석해도 됩니까?
음, 아닙니다.
아, 그러면은 명예롭습니까?
내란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사법심사의 대상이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예단하는